웃어.
You're taking a video, aren't you? <laughs> I knew it.
야, 예주 찍을 거야. 우리 예주 양말 먹어요? 우리 예주 양말 먹어요? 어이? 어이? 야, 머리 이뻐. I think this is best haircut you have. 야, 예주? 아, 이뻐. 아, 이쁘다. 양말 먹지 말고. 오빠, 오빠? 오빠? 오빠, 오빠? 오빠 어디 있어? 아, 오빠 여기 있어? 야, 너 먹는 거 보여주지 마, 예주한테. 인상 쓴 거 봤지, 쟤? 어? 정색하는 거 봤지?